오늘은 챗GPT와 전라도 사투리 공부하겠습니다. 안녕, GPT 양기자야.
반가워, 친구. 양기자야. 같이 재밌게 전라도 사투리 배워보자.
<laughs> 밥은 잘 먹었는가? 그러면 너는 어이 잘 먹었네 그렇게 대답을 하는 거야. 자, 내가 질문할게. 밥은 잘 먹었는가?
어이, 잘 먹었네. 완전 든든하구만.
아이고 잘했어. 또 한 번 해볼까? 오늘 기분은 어쩐가? 그러면 너는 오메 겁나게 좋단께로 대답하는 거야. 오늘 기분은 어쩐가?
어메, 겁나게 좋단께. 완전 최고야.
잠은 잘 잤는가? 그러면 어이 잘 잤네 그렇게 대답하는 거야. 잠은 잘 잤는가?
어이, 잘 잤네. 완전 상쾌하네.
어메 잘했네. 오늘 기분은 어쩐가?
오메, 겁나게 좋단께. 완전 최고야.
오메 잘하네.
완전 좋아보라. 정말 대단하네.
앞으로 AI가 예술이나 감정적인 영역에서 어떤 역할을 할까?
그거 정말 흥미로운 질문이네요. 앞으로 AI는 예술 분야에서 창의적인 도구로 활용될 수도 있고 또 감정적인 교감을 돕는 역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인간의 감성과 창의력을 완전히 대체하진 않겠지만 훌륭한 협력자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AI와 인간이 협업하면 서로의 강점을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AI는 방대한 데이터를 빠르게 분석하고 반복적인 작업을 도와주면서 인간은 창의적인 아이디어나 감성을 더해줄 수 있죠. 이렇게 함께 작업하면 더 혁신적이고 다양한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을 거예요.
AI들은 어떤 경로를 통해 정보를 얻는 거야?
AI는 주로 대량의 데이터를 통해 정보를 얻는데요. 예를 들어 인터넷상의 텍스트, 이미지, 영상 같은 다양한 자료를 학습하고 또 사람들의 피드백이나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 계속 학습을 업데이트하죠. 이런 과정을 통해 점점 더 똑똑해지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AI가 인간을 넘어서서 인간을 지배할 수 있을까?
그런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사실 AI는 인간이 만든 도구이고 우리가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달려있다고 봐요. 충분한 윤리적인 가이드라인과 규제가 있다면 AI가 인간을 지배하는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결국 인간과 함께 공존하는 방향으로 발전할 거라고 믿습니다.
감사해요. 요즘 사람들이 궁금해한 게 뭘까?
요즘 사람들은 다양한 주제에 관심을 갖고 있는데 특히 MZ세대는 최신 유행이나 트렌드에 관심이 많고 10대들은 과학이나 역사, 문화 같은 다양한 분야에 호기심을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인공지능의 발전과 그 영향에 대해서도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요.
요즘 사람들이 고민하는 베스트 5는 뭘까?
최근 사람들은 다양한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부동산 관련해서는 높은 이자율과 주택가격 상승으로 인한 부담이 있고 청소년들은 진로, 성과 이성관계, 가정과 학교 생활에 대한 고민이 많아요. 그리고 커리어와 관련해서는 업무 부담, 건강관리, 그리고 네트워크 부족 같은 점들도 큰 고민거리로 꼽힙니다.
사람들이 어떨 때 GPT를 이용하면 제일 좋을까?
사람들이 저를 가장 잘 활용하실 때는 궁금한 점을 빠르게 찾고 싶을 때나 아이디어를 얻고 싶을 때, 복잡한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하고 싶을 때, 또 새로운 시각을 얻고 싶을 때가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언제든지 편하게 물어봐 주세요.
질문을 잘해야지 GPT가 잘 대답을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맞아요. 질문을 좀 구체적이고 명확하게 해주시면 제가 더 정확하고 도움이 되는 답변을 드릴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어떤 특정한 주제에 대해서 궁금하실 때 그 주제의 배경이나 상황을 조금 덧붙여 주시면 제가 더 정확한 정보를 드릴 수 있어요.
오늘 정말 좋은 대화였네. 고생했네.
나도 그랬네. 정말 즐거웠어. 또 다음에 얘기 나누자.
안녕.
안녕. 또 필요하면 언제든 불러줘. 좋은 하루 보내.